잘 먹겠습니다.
3, 2, 1.
이게 맛있게 먹. 그냥 동그란.
파김치 거기다 놔 덮고. 익었어. 또. 뭘 그렇게 맛있게 먹냐?
딸기. 내가 얼마나 하고 연예인정신도 어려하다고.
청고추 하나 사오란다. 어.
이제 여덟 아홉.
아, 화면 보다가 또 너무 많이 들어가 버렸어. 아무래도 취나물이 아닌 것 같아. 향도 안 나고 이상해. 맛있어?
원래 이렇게 부드러웠어요.
진짜 맛있지?
뭘까? 그게.
혼자 타고 운전하고 막.
안 됐지? 응.
아, 그래?
초밥도 이것도 파김치가 올라가 보니까 아주 잘.
국을 쳐? 칠까? 이거 푸는 건 안 씻을 거야?
얘 무슨 거 이거 대단하다. 생일상 지금 막 말하네.
아니,
됐어.
그러면 케이크를
아, 뜨거, 뜨거.
자, 생일 축하하자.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아들 생일 축하합니다.
빨리 불어! 소원 빌어, 소원! 소원! 안 빌어. 하나 남았을 때 빨리 빌어! 빨리 불어! 소원 없어?
없는데.
없어? 나올까봐 가까이 못 와.
딱 오면 소원이 없는 거 아니냐?
공부를 안 하게 해주세요.
나 너무 배고팠어.
공부 안 해도 1등하게 해주세요.
제일 왔다네.
진짜 그 타이밍에 왔어.
나 오늘 하루 종일 굶었다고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이제 내려야지.
나는 진짜 요걸 먹으려고 기다렸다.
그게 뭐냐?
너무 맛있겠다 진짜.
이것도 했네? 완전 크네 이거.
아,
너무 맛있어.
야, 잡채랑 그 파김치도
미역국 맛있어.
아빠 1년을 기다렸다 이걸 먹으려고 지금.
먹을 때?
근데 새끼 너무 크잖아 이렇게.
좀
무슨 맛인데 이게?
이게 양념이 다르던데?
달라.
맛있다.
된장 이게 맛있다.
초장대로 신선한 맛이 있어.
할머니는 맨날 여기다가 묻혀줬어.
괴물.
나도 된장도 맛있는데.
말이지.
또 몰라.
취나물 이상해.
왜? 그냥 맛있던데?
아니, 취나물 이렇게 안 생겼는데
가위 갖다 줄까?
아, 가요, 잘.
이 상태로 먹어볼래요.
어?
이 상태로 먹어볼래요.
응, 또 먹어. 싫어.
난 잡채가 너무 좋아. 난 하루 종일 잡채 먹으래도 잡채만 먹을 수 있어.
야.
그럼 엄마 특별히 이분을 위해서 한 거야.
네, 이 상태로 먹어야 돼요.
오.
야, 우리 5명이 모처럼 먹네.
응. 우리 지금 동영상이 처음 올라가 5명 다 모인 게, 아, 여기서 할머니 집에서 먹방을. 그거 너무 맛있어.
이건 6개 한 거야?
응.
나 아직 안 먹었다.
더 있어. 이거를 초밥으로 하면 돼. 밥만 엄마가 만들면 돼.
하나만 먹어봐야지.
와, 너 한 개 먹으면 배불러.
아예.
완전 커. 되게 맛있는데?
응.
너 생일이니까 너가 소감 한마디 해봐.
응?
응.
개학 언제야?
파김치 지금 겁나 많지.
3일.
23일?
응.
내가 사온 데 좀 가져갈까?
떠나 언제게?
응.
내일.
30일. 나 30일 학교 가, 엄마.
그래?
2주 사이버 강의하는
수업 일수 어떻게 채우려고?
사이버 강으로 채우지.
맨날 7교시, 8교시 막 이렇게 해야 될걸?
아닌데.
아니야?
여름방학이 없어져.
어. <laughs>
응. 그것도 막 그냥 좋아할 일이 아니더만. 그 명절 때는 쌈싸게 마시라고 한 양념을 좀 섞거든. 근데 한 양념을 안 섞어야지. 가족끼리 먹을 때는 안 넣는데 확실히 안 넣으니까 굉장히 은은한 맛이 나고,
약간 고기 맛이 더 느껴지는 것 같아.
부드러운 맛이 나지.
우린 이제 이거 비빔밥 해서 먹지.
응. 응. 우리는 진짜
너희들 씁쓸한 거 이런 거 잘 먹는다. 그래도.
난 맛이 없어.
아직 애기 입맛인가 봐.
네가 쓴맛을 안 봐서 그래. 너희 언니는 쓴맛을 좀 볼게. 네가 뭐 얼마나
그리고 나는 한 입에 많이 들어오는 걸 싫어. 부담스러워, 뭔가 맛이.
난 좋은데.
이런 사람 진짜 많아.
몽땅 때려넣고 먹는 거야?
응. 아빠도 먹는 걸 좋아하지.
그런 식으로 먹는 건 별로 안 좋아.
나도 가족 사장님도 좋아, 나도.
씁쓸한 맛에 먹는 거야.
이거예요.
할아버지랑 아빠랑 캔이라고 우리가 한 입 줘. 당신 다 안 먹잖아.
나? 응, 나 밥 그만 먹어. 밥 안 먹은다 그래도 나는 먹을 줄 알았어.
밥은 안 먹고 싶은데 요걸 먹으려니까 밥을 먹. 내가 1년을 기다렸는데 그럼 이걸 안 먹어?
그래, 뭐 못 먹고 사는 사람도 아니고.
아니, 이것을 먹는 기간은 정해져 있잖아. 그러니까 오래 못 먹으면 또 내년에 먹어야 되잖아.
네, 우리 다음 주에도 또 만들면 되겠네.
이게 그렇게 맛있어?
안 나온 줄 알았지.
아빠는 나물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더라. 우리나라에서 먹어본 나물 중에.
표정 심각해.
응?
맛을 느껴보려고.
이 잎둥치 있잖아. 이런 부분을 딱 같이 먹어봐. 이런 부분을. 그러면 씁쓸한 촥.
고기를 안 먹어야겠다. <laughs>
아니야, 고기 안 먹어서 다 써.
아, 그래? 고기랑 먹으니까 맛있는데? 아빠 고기랑 먹어볼래?
고추장에 묻히니까 빨갛고 된장에 묻히니까 그렇잖아요.
늦게 해서 미안하다.
색깔이.
진짜 맛있다.
저 나물 맛있다는 거지?
생일인 사람이 저 구석지에 앉아가지고 말도 안 하고 혼자서.
너 생일을 맞이해서 앞으로의 각오를 한마디 이야기해라.
골라줘요. 골라줘요.
콜라 줘?
네.
콜라
나 예전에 하여튼 이거 잘 먹어.
맛있어.
몰라네. 두 그릇 먹었네.
나 그 마요네즈 맛 나는 거 싫은데 마요네즈 맛 안 나.
고추장에 버무는 것도 맛있긴 한데 된장이 더 맛있다.
엄마는 오늘 오랜만에 그래도 좀 맛있게 먹네.
왜?
반찬이 하고 나면 아예 그 맛이 없거든?
그니까.
나 배불러서 못 먹겠다. 그만 먹을래.
미역국도 다 사스리 했네.
나도 콜라 좀.
아, 두 그릇 먹어버리네.